FEBC 1분 칼럼, 잠실 주은혜교회 허신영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요한복음 8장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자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함께 간음한 남자는 없고 오직 여자만 예수님 앞으로 끌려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은 돌로 치라는 모세 율법을 근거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예수님은 잠잠히 땅에 무엇인가를 쓰시더니 이내 일어나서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는 몸을 굽혀 잠잠히 기다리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무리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부터 젊은이까지 그 현장을 다 떠나고 오직 예수님과 여자만 남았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여자의 죄를 용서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다른 사람을 정죄할 만큼 깨끗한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주 앞에는 모두가 죄인일 뿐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를 정죄하고자 하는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FEBC 1분 칼럼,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잠실 주은혜 교회와 함께했습니다.